네, 이번 시간에는 게시판 글을 클릭을 했을 때 나타나는 그 화면과 관련된 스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게시판 목록에서 특정 글을 클릭을 하면 네, 이런 화면 그 레이아웃과 디자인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그누보드 배포판 오 점 삼 버전인데요. 여러분들 이전 버전을 봐도 이것과 뭐 디자인적으로 조금 다를 뿐 어, 내부의 그 구현되는 모습은 동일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글 보기와 관련된 스킨은 그 지금 테마에, 테마의 밑에 basic 밑에 그 이제 테마, 테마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스킨 밑에 보드 밑에 basic 밑에 view view 점 skin 점 php 를 열어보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열어보면 이것이 그 지금 view 점 skin 점 php가 이 지금 그 해당 글 보기 이 레이아웃과 디자인을 어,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마찬가지로 그 첫 줄을 보면 이 PHP 코드인데요. 이 view 점 skin 점 php라는 파일이 네, 단독으로 쓰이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. 웹페이지 접근을 하면 어, 그냥 빠져나가 버립니다. 그래서 여기에 보면 board 점 php 유알엘에 나와 있죠. board 점 php하고 어, 이 bo underbar table free, 이거 자유 게시판 게시판 명이죠. 그 다음에 이 글 번호가 있어요. 삼 번. 이 글 번호가 있으면 이 board 점 php 안에서 view 점 php, view 점 php가 예, 소환이 되고, 그 다음에 view 점 php 안에 이 view 점 skin 점 php 이 스킨 파일을 불러들여서 이 화면 구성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 view 점 skin 점 php 안에서 이 글 보기 화면을 표현할 때 view 점 php에서 넘겨주는 그 변수값들을 사용을 해서 화면에 나타나게 어, 표현을 하게 됩니다. 이 다음 줄 삼 번 라인에 있는 include once 하고 thumbnail 점 lib 점 php 이 부분은 뭐냐면 그 해당 글을 글 읽기 할 때는 혹시 첨부 파일이 있거나 아니면 그 웹 편집기 내에서 이미지 처리를 했을 경우에 그 이미지를 반영하기 위해서 이 어, thumbnail 점 lib 점 php 파일을 네, 불러드리고 있습니다. 예, 글 읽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이 뒷부분에서 이 갤러리의 리스트 스킨을 살펴볼 건데요. 그 갤러리 리스트 부분에는 그 화면상의 이미지를 표현을 하죠. 그래서 이미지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 파일을 include해서 구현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나중에 이 thumbnail 점 lib 점 php 파일을 열어보면 그 어떻게 이 화면의 이미지를 처리하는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피에이치피를 이해를 해야 되겠죠.
마찬가지로 이 basic 그 게시판 스킨 내에 style 점 씨에스에스 파일을 열어서 이 화면 구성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예. 뭐 배치라든가 뭐 글꼴이라든가 아니면 색깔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 씨에스에스 파일에서 다 지정을 해주게 됩니다. 예. View Image Resize 제이에스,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미지 처리와 관련해서 이 화면에 맞게 최적화되게, 예를 들어서 과대하게 큰 이미지가 이, 이 레이아웃을 벗어나거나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view image resize 닷 제이에스에서 처리를 해주게 됩니다. 예, 이 article서부터 나오는 부분, 여기서부터 요 이제 화면에 이제 실제적으로 구현되는 부분, 구현되는 부분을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. 예, 그 게시판에 분류 관리가 있다 그러면 분류 관리를 먼저 처리를 해줍니다. 분류 관리를 처리를 해주고 여기에 보면 글 제목 출력하죠. 개울은 우리의 소중한 자원. 요 부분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요 PHP 코드의 이 cut underbar str은 그 이, 이 글자 제목 길이가 긴 것을 여기 보면 칠십, 칠십 그 바이트로 잘라주는 거예요. 잘라서 여기 화면에 보여주는 겁니다. 그대로 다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혹시 이 제목이 잘리거나 그래서 정확한 이해가 어려워졌다 그러면 이 부분을 확인을 해보고 여기에 숫자를 늘려주면 돼요. 숫자를 늘려주면 어, 여러분들 원하는 만큼 이 제목의 길이가 길어지거나 아니면 다 표현이 되거나 그렇게 됩니다. 예, view 더블유 subject라는 것은 이것은 그 BBS 폴더 밑에 view 점 피에이치피에서 예, 넘겨주는 값들이에요. 넘겨주는 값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 정보가 있겠죠. 예, 여기 보면 그 작성자, 그 다음에 그 작성자의 아이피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쭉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예, 그런 것을 표현을 하는 거가 여기 요 부분입니다. 페이지 정보, 작성자, 요 작성자의 아이피가 view로 화면에 보여주고자 게시판 설정이 되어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댓글수, 그 다음에 조회수, 어, 그 다음에 작성일, 이런 것들을 어, 화면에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면 span class sound only 이렇게 나와 있죠. class sound only. 이 C, 클래스는 이제 CSS 클래스인데요. sound only는 그 그누보드 오에서 배포하면서 이 CSS 파일에서 sound underbar only라는 클래스를 선언을 해놨어요. 이 부분은 화면에는 안 보이고 화면에는 안 보이고 그 screen reader, 예, screen reader로 이 사이트를 어, 이용하는 분들을 위해서, 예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.
우리 그 일반 사이트 그 브라우저로 볼 때는 안 보이죠. 안 보이고 작성자하고 이 작성자명이 나온 것이 아니라 그냥 작성자명만 여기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싸, 댓글이나 조회도 마찬가지고요. 요런 부분은 그 스크린 리더 그 웹 접근성과 관련해서 반영해 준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그 다음에 이제 본문이 이제 쭉 나오고 있어요. 이 본문에 나오는데 먼저 그 게시판에 글을 쓸 때 첨부 파일 있죠. 첨부 파일이 이미지면 그누보드에서는 이미지를 먼저 화면에 보여줘요. 여기다가 화면을 뿌려주고 이미지를 찾아서, 그 첨부 파일이 이미지가 아닐 경우는 아니지만, 예, 그래서 이미지를 먼저 화면에 보여주고요. 여기에 보면 get underbar view underbar thumbnail이라는 함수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첫 줄에 나온, 예, 여기 세 번째 줄에 나온 이 thumbnail 점 lib 점 php 요 파일 내에 있습니다. 선언되어 있습니다. 이 함수가. 그래서 이, 이 화면에 그 혹시 첨부 파일이 있다, 이미지가. 그러면 화면에 그 찾아서 뿌려주게 됩니다. 반영을 해주게 되고요. 본문 내용 시작. 그래서 여기 보면 물이 깨끗하면 지역이 깨끗하고 지역이 깨끗하면 사람이 깨끗해진다. 뭐 이런 이제 글쓰기 할 때 내용을 쓴 내용이 여기에 마찬가지로 요즘은 웹 에디터를 사용을 해서 사용을 하죠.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get underbar view underbar thumbnail 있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반영을 해서 예, 본문 내용에 혹시 이미지가 반영이 돼 있으면 그걸 반영해서 이 본문에 뿌려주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어, 글쓰기의 그 시그네처, 예, 사인을 반영을 하게 선언이 되어 있으면 그 혹시 있으면 반영을 해주게 되고요. 그 다음 줄에 여기 보면 이제 동그라미 크게 해서 손가락 모양 나온 거, 엄지 뭐 해서 추천, 비추천, 이것을 게시판 설정에서 설정이 되어 있다. 게시판 그 글을 추천하거나 비추천하거나 그러면 화면에 반영해 줍니다. 여기 if 이렇게 냈죠. 근데 게시판 설정에서 설정되어 있지 않으면 요 부분은 이제 넘어가겠죠. 무시하고 넘어갑니다. 예, 스킵이 됩니다. 근데 설정되어 있으면 이렇게 화면에 표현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스크랩 있죠. 요 스크랩. 예, 스크랩도 마찬가지. 여기 스크랩이 반영이 되고 여기 쉐어라고 나왔는데 그 스크랩하고 그 다음에 SNS, 최근에는 이제 이 글을 어, 마음에 들어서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그 페이스북이나 트위터에 어, 공유하고 싶다. 그러면 여기 밑에 화면에 나올 수가 있어요. 요거는 이제 그 관리자 모드에서 설정이 돼 있을 경우에 설정이 돼 있을 경우에 밑에 지금은 안 나오지만 공유를 할 수 있도록 버튼이 나옵니다. 나오게 돼 있어요. 그걸 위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어, 그 다음에 관리자 부분, 게시판 관리자와 관련해서는, 그누보드 관리자와 관련해서는 앞부분에 이미 강좌가 진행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다시 한번 검토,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여기 첨부 파일 다시 나와요. 이 부분은 뭐냐면 이미지 외의 첨부 파일입니다. 이미지 외의 첨부 파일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 그, 어, 그 첨부 파일을 노출시켜주고 그 다음에 그 첨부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있도록 처리를 해주겠죠. 예, 다운로드 할 때 또 다운로드 되면 몇 번 다운로드 됐는지 이제 카운트도 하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첨부 파일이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링크 있죠. 기, 기본적으로 가변 링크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누보드에 보면 두 개를 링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. 두 개 사이트를 일반적으로. 그래서 그 두 개 사이트를 혹시 링크가 되어 있으면 그 링크를 여기에 반영을 해줍니다. 글과 관련된 링크. 그 다음에 어, 요, 요 부분은 계속 파일이네요. 가변 파일이고 링크는 요 밑에 부분이네요. 요 밑에 부분에 if cnt 해가지고 링크가 있으면 이렇게 처리를 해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버튼, 여기 뭐 수정, 삭제, 복사, 이동, 그 다음에 목록, 답변, 글쓰기 이런 버튼들이 있죠. 이거 그 권한에 따라서 이 버튼이 보이기도 하고 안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이거 뭐 복사나 이동이나 어, 이런 것들은 그 관리자, 그 게시판의 관리자 이상 권한을 가질 경우에만 노출이 되겠죠. 노출이 됩니다. 여기 보면 쭉 나와 있습니다. 업데이트와 관련된 버튼이 노출되게 돼 있으면 이렇게 나오, 권한이 있으면 이렇게 나오죠. delete 삭제도 마찬가지. 복사, 이동, 그 다음에 검색. 여기도 보면 그 목록과 그 다음에 답장, 글쓰기 이런 버튼들을 예, 여기 ob underbar start하고 그 다음에 ob underbar end underbar flush, ob underbar get underbar content, 요거는 피에이치피와 관련된 건데 요걸 한꺼번에 그 버퍼링을 해서 화면에 뿌려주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전 글, 다음 글 이거 있을 경우에 반영을 해주게 됩니다. 이 버튼과 관련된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어, 요 밑에 보면 이전 글, 다음 글 넘어갔고 이 댓글 영역이 있죠. 이 댓글 영역 부분을 반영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 view underbar comment 점 php 이래가지고 코멘트 입출력과 관련된 이 화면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코멘트 처리를 하고 댓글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까지가 이 과정이 다 끝났고 밑에 부분은 여기에서 뭐 복사나 이동이나 뭐 이런 거를 할 때 자바스크립트로 어떤 그런 과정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예, 나오는 스크립트 파일들입니다. 여기 보면 다운로드 클릭을 했을 때 먼저 스크립트 단에서 이 브라우저 단에서 권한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뭐 이런 과정들이 다 자바스크립트로 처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은 다운로드와 관련된 스크립트 파일, 밑에 부분 요 부분은 어디나요?
Move, 이거는 복사나 이동, 복사나 이동과 관련된 부분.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이제 이미지, 요거는 이제 이미지 처리. 그 큰 이미지 클릭을 했을 때 큰 이미지, 우리 여기 이미지 글쓰기 할 때 이미지 처리를, 이미지가 첨부되어 있으면 해당 이미지를 클릭을 하면 그 원 이미지, 원본 이미지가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추천 비추천 처리와 관련해서 이 브라우저 단에서 먼저 일 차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그 move 점 php 서버 단에서 또 다시 한번 점검을 한다 그랬죠. 그래서 지금 보면 브라우저 단에서 처리되는 추천 비추천 부분들이 나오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미지 resizing, 그 다음에 SNS 공유, 이것은 게시판 거기에서 그 관리자 단에서 공유할 수 있도록 버튼이 나오게 되어 있을 경우에 이렇게 되는 부분이고요. 예, 그렇게 쭉 보시면 됩니다. Execute good은 요 복사나 이동, 아, 추천이네요. 추천과 관련해서 보면 여기 나오죠. 예, 여기서 그 이 함수를 호출하고 있어요. 예, 요거는 그 요 함수와 관련된 요 함수 선언된 부분입니다. 예, 추천 비추천 할 때, 예, 그 view.skin.php 파일을 살펴봤습니다.